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자기기를 좋아하는 일상테크입니다. 드디어 저도 도착했습니다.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apple 공식 홈페이지에서 일 차 사전 예약으로 가져왔는데요. 역시 이번 아이폰 십삼 인기가 엄청났습니다. 별로 달라진 것도 없는데 이렇게 잘 팔리는 것을 보면 애플은 역시 대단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첫 인상과 하루 반 정도 써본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려 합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저는 시에라 블루 책상을 구매했는데요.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밝은 파란색은 아니었고 파란색에다가 회색 한 방울을 떨어뜨린 그런 느낌의 책상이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아니고 정말 고급스럽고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. 정말 색깔 선택은 잘한 것 같아요. 이번 아이폰 십삼은 거의 변한 것은 없었지만 카툭튀가 대박이었습니다. 카툭튀가 커봤자 얼마나 크냐는 분들도 있지만 사용할 때 체감이 많이 됐습니다. 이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사용할 때 느끼게 되는 것인데요. 케이스까지 끼우면 카툭튀가 더해져서 스탠드형 무선 충전기도 작동이 되지 않더라고요. 핸드폰을 움직여봐도 그대로고요. 당연한 얘기지만 핸드폰을 바닥에 두었을 때 움직이는 것도 매우 심합니다. 이번 아이폰부터는 노치가 이십 퍼센트 정도 작아져서 출시했는데요. 인터넷을 할 때는 그렇게 체감되지 않았고 영상을 볼 때는 전작보다 확실히 나아졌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펀치홀 디스플레이보다는 아직 부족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나아졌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펀치홀 아이폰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이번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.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정말 대박입니다. 역대급입니다. 진짜 안 닳아요. 제가 폰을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도 배터리가 정말 오래갔습니다. 아무리 폰을 많이 쓰는 분들이라도 하루 정도는 충분히 갈 것 같네요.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막귀여서 그렇게 자세하게 스피커 설명을 해드릴 순 없지만 위아래 비율도 잘 맞고 제 생각에는 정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직접 한번 들려드릴게요.
이번 아이폰 십삼 프로 모델에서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들어갔습니다. 일 초에 백이십 번의 화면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이폰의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는 스크롤 할 때마다 십에서 백이십까지 주사율을 조정해주기 때문에 배터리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기능은 아이폰 십삼 프로와 프로 맥스에만 적용되어 있고 일반 모델과 미니 모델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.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야간 사진을 보면 굉장히 어두운 곳에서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밝고 선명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화질 저하도 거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카톡티가 정말 커진 만큼 사진 품질은 굉장히 좋아졌네요. 카메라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번 아이폰 십삼 프로 모델에서는 초근접 촬영이 가능합니다. 핸드폰을 사물에 갖다 대면 이렇게 자동으로 확대가 돼서 보이게 됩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할 때 약간의 끊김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이 기능은 별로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좋은 사진 품질을 보여줘서 조금 놀랐습니다. 이 기능도 프로 모델에서만 사용 가능한 점 참고 바랄게요. 아직 이 핸드폰을 써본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기능은 써볼 수 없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만족도가 큰 핸드폰이었습니다. 아직까진 단점을 찾아보려 해도 못 찾겠더라고요. 구매하시면 모두 만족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일상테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